신도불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효예종 방송 법왕불교대학 법진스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지장본원경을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이 본원경은요, 지장보살님의 원 기본적인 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기 위해서 우선 지장 예청을 모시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성구업진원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에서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 수리 사바 봉청 청계 금계강 봉청 벽도 금강 봉청 황수금강 봉청 백정수금강 봉청 적성화금강 봉청 정제금강 봉청 자연신금강 봉청 대실력금강 봉청 금강권보살 봉청 금강색보살 봉청 금강의 분살 봉청 금강어보살 계수 삼계준 귀명지장원 금강발홍원 지찰지장경 상보사중원 하지삼도고 양요견문자 실발보리 지심규명 유명교 본존 지장보살마살 계수 자이비 대교주 진언 견후 광암장 남방세계 용향운 향후 화운 금화운 보보운 문수정 위상 위서 편장음 천인 문불 시하인 불언 지장 보살제 삼세열이 동창한 희방보살 공귀 아금숙시 선인연 찬양 지장 진공등 자인적성 서구중생 수중금석 징계지옥문 장상명주 광섭대천지계 여망천강 업경대정 이남연부 제중생 작계증명공덕주 대비대원 대성대자 본존지장왕보살마살 개경계 무상심심민묘몽백천난겁난조 아금문견 독수지 원외유래진실을 개법장지는 놈 마라나 마라더 마라나 마라르. 지장본원경은요, 아, 제일, 제일 처음에 하는 것이 도리천궁 신통품이 되겠습니다. 신통품은 여시아문, 이와 같이 같은 말을 나는 들었습니다. 이 얘기죠. 일시, 어느 때에 부처님께서 제 도리천에서 위모설법이라 어머니를 위해서 설법하셨는데, 이시 그때에 시방 무량 세계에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불가설 불가설 일체 제불 많은 부처님과 금대보살, 마살, 대보살과 대사들이 계리집회 모두 한 곳에 모여서 찬탄하기를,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능히 오탁악세에서 현불가사의 불가사의한 대지혜 신통지력을, 큰 지혜와 신통의, 신통한 힘을 조복 하강중생이라 나타내시어서 강하고 강한 중생들을 조복하여서 지고낙법이라 고락의 법을 알게 하신다, 하신다고 하시면서 자격시자라 모두 시자들을 파견하여 세존에게 문안 드리게 했습니다. 여시 이때의 여래께서는 함속 웃음을 머금으시고 방백마억이라 백천만억의 광명대운 크고 빛나고 맑은 구름을 놓으시고 소위 대원 망광명운이라 이른바 대원한 광명의 구름이며 대지 비광운은 대자비광명의 구름이며 대지혜 광명은 대지혜의 구름이며 대반 광명운은 대삼매의 구름이며 대길상의 운명은 대길상의 광명의 구름이며 대복 광명운은요 대복덕의 구름이며 대광, 대덕광 구름은 대덕광명의 구름이며 대귀의 광명은 구름이며 대찬탄 광명운이라 대찬탄 광명의 구름이다. 이와 같은 불가설 광명운은요, 말로는 다 나타낼 수 없는 광명의 구름을 놓으신 뒤에 우출종종 미요 지운이라 또한 각기 지의 미묘한 음성을 내셨다. 소위 단바라밀 음은 소위 단바라밀 소리이며 시리 바라밀 음은 시리 바라밀 소리이며 찬제 바라밀 운은 찬제 바라밀 소리이며 비리 아비라밀은 비리야 바라밀 소리이며 선바라밀 음은 선바라밀 소리이며 반야바라밀 음은 지혜바라밀의 소리이며 자비음은 자비의 소리이며 희사음은 희사의 소리이며 해탈음은 해탈의 소리이며 무루음은 무루의 소리이며 지혜음은 지혜의 소리이며 대지혜음은 큰 지혜의 소리이며 운뇌음은 구름과 천동 소리이며 운뇌례음은 대운뇌 먹구름과 천동 소리이며 줄려시동은 이와 같은 불가설 불갈설 의미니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소리를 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바세계의 세계와 급타방국토는 다른 곳의 국토에 있는 유무량 천룡 귀신, 무량 유무량 억의 천룡과 귀신들도 역집도리천궁이라. 또한 도리천궁 하늘에 소위 사천왕천 모여들었는데 이른바 사천왕이며 도리천, 도리천이며 수염마천이라 하늘이며 도솔천은 하늘이며 화락천은 하늘이며 타화자재천 하늘이며 범중천은 범 하늘이며 범보천은 하늘이며 사왕천은 대범천이며 소광천은 하늘이며 무량광천은 무량한 하늘이며 광음천은 빛나는 하늘이며 소정천은 소정의 천이며 무량천은 하늘이며 변정천은 하늘이며 변생천은 복을 받는 하늘이며 복예천은 하늘이며 복과천은 하늘이며 엄식천은 하늘이며 무량 엄식천은 하늘이며 엄식 과실천도 하늘이며 무량천도 하늘이며 무변천도 하늘이며 무열천도 하늘이며 선견천도 하늘이며 선연천도 하늘이며 색구경천은 또 하늘이며 마해수라천도 하늘이며 내일비상과 비비상천은 하늘 세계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일체천중 온갖 하늘의 무리와 용중 용의 무리, 귀신 등중이라 귀신들의 무리, 실내 집회라 모두 와서 회의에 모였으며 부유 타방국토라 다시 다른 곳의 국토와 급시 사바세계, 급사바세계에 있는 해신 바다의 신과 강신 강의 신과 하신 바, 바다의 해신과 하신은 하신과 수신 나무, 나무의 신과 산신 또 지신, 어, 천택신, 모가신, 수지신, 야신, 야신과 공신과 아, 천신과 음식신과 초목신과 여시등신과 이와 같은 신들도 거래집회라 모두 와서 모였으며 부유 타방국토하니 다시 다른 곳의 국토와 급사세계의 급사바세계에 있는 제대귀왕 모든 대귀왕들인 소위 암묵귀왕이라 바른 암묵귀왕과 담혈귀왕이라 피를 씹는 귀신의 왕, 당청귀왕이라 당첨귀귀왕과 담해랑 귀왕이라 담해왕 귀왕과 범행귀왕, 범행귀왕과 섬득귀왕, 차심귀왕, 지심귀왕, 북리귀왕, 아, 대의 경의왕과 아, 여시 등구왕과 같은 귀왕들도 어, 계례 집회라 모두 와서 회의에 모였습니다. 여시 이때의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문수 사리왕 법왕자보살 마살과 문수 사리 법왕자왕 보살 마살에게 이르기를 여관일시 제제 보도 보살이라. 너는 이러한 일체의 모든 부처님과 보살과 급 천룡귀신, 천룡과 귀신과 차신계의 이 세계와 아, 대세계, 저 세계, 치국토, 어느 국토의 타국토, 이런 다른 국토에서 여시 금례집회라. 이와 같이 지금 도리천에 와서 회의에 아, 도도 도리천 아, 모인 것을 보고 여시지수라. 아, 너는 그 수를 알 수 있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문수 시백불언하니 문수사리께서 부처님께 사례, 사례의 말씀을 하시되 세존이시여, 저, 저의 신력으로는 천급을 두고 어, 축탁 헤아린다 하더라도 불능지 득지라 그 수를 알 수가 없사옵니다.
불고문수사리, 부처님께서 문수사리에게 이르시되 오이 불안, 나의 불안으로 보더라도 유부진수라, 오히려 다 생을 하지 못하느니라. 셈을 하지 못하느니라. 차계 지장보살, 이것은 모두 지장보살이 구원겁래라. 구원겁래에서부터 이도 이미 제도했거나 당도 지금 제도하거나 미도 앞으로 제도할 것으로 어, 이 성취, 이미 성취시킨 것도 있고, 당설, 당성취, 지금 성취 중인 것도 있고, 미성취, 앞으로 성취시킬 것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문수사리 백불언이라. 문수사리께서 부처님께 사례의 말씀을 하시되 세존이시여, 아이 과거, 저는 과거로부터 수구성근이라 오랫동안 성근을 닦아서 어, 종무애지하니 무의 지를 증득하였으므로 불소원, 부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 즉당 신수라, 곧 당연히 그대로 믿겠습니다마는 소가성문이라 청룡팔부의 금미래세, 미래세의 제중생들은 비록 문수열애 성실지에 열애의 말씀을 들었더라도 필히 의혹이라 반드시 의혹을 품을 것이며, 어, 설정수하니 설사 수정한다 하더라도 이면 증방이라 비방이 일어나는 것을 면하지 못할 것이니 유원세존이라. 다만 바라옵건대 부처님께서는 광설 지장보살 마살, 지장보살 마살이 인지 작행이라, 인지에서 어떠한 입하원이라 원을 세워서 능성취 부사의사라, 이루지 못한 일을 성취하였는지 말하여 주시옵소서.
불고 문수사리 부처님께서 문수사리보살에게 말하시되 비여 삼천대천세계를 비유 삼천대천세계의 소유 초목총림이라 있는 풀과 나무와 총림과 도마국이라 벽마다 나무마다 갈대와 산석 미진이라 산과 들과 미진 먼지 같은 일무일수라 한 가지도 물건을 하나도 계산하고 자기를 함하라 그 하나를 한 개의 향 하나로 만들어서 일향 하사일시 한, 한 양의 하나의 모래 하나하나를 일개 한 세계라고 일개 지내라 그 한 세계 안에 있는 일진 먼지 같은 먼지를 일겁이라고 하는 삼고 일겁을 지내라 그 겁내에 쌓이는 소적 진수라 쌓이는 먼지를 수를 진중유겁이라 모두 채워서 겁이라고 한다 하더라도 지장보살 보살이 정십지위이래라 아, 열 가지 의를 증득한 이래에 행한 서원이어서 천백 바어 상요하니 비유할 수보다도 천배도 더 많거늘 하항지장보살 하물며 지장보살이 재성문벽지불지라 성문과 벽지불에게서 행한 일을 어찌 비교할 수 있을까요? 문수사리 보살이시여, 아, 지장보살이 보살의 위신서원이라 그 서원은 사의할 수 없지요. 양미래세아니 만약 내세의 문수사리 보살이여 이 지장보살의 이 위신력을 서원 사의할 수 없지요. 양미미래라 약 미래세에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서 이 보살 이름을 듣고 혹 찬탄 하든지 혹 침례 혹 침례하든지 혹 칭명하든지 혹 공양하든지 내지 회학 강루 보천상이라. 그러므로 형상을 그리거나 조각으로 만들거나 실로, 어, 칠로 올리거나 되면은 이 시, 이 사람은 당득 백반 생어 삼천세계, 마땅히 백년이라도 삼천대천세계 태어나고 양불 타악도라 영원히 악도에 떨어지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문수사리보살이여, 시지장보살 마살, 이 지장보살 마살은 어, 어 과거 지원이라, 과거에 구원세인이라, 구원세인하여서 사자 분신구족 행원이라고도 하였습니다. 시 그때의 잠시자 장자가 아, 장자의 아들이 겸불 상호복변이라, 부처님의 상호가 천복으로 강엄 장엄하여 보이고 아, 인물 파불하여서 인하여서 그 부처님에게 묻거늘 묻기를 아, 지 작하 행원이라, 어떠한 행원을 지어서 이득 자상이라, 어떠한 상을 얻을 수 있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시 그때의 시자 분신 구족 만행여래라. 아, 시자 분식 구족 만행여래께서 고장자고하고 장자의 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욕중처신이라, 이러한 몸을 증득하고자 한다면 당수구원이라, 마땅히 구원한 세월 동안 도탈 일체 수고중생이라, 일체의 괴로움을 받는 중생들을 득도 해탈시켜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문수사리 보살이여, 시 그때의 장자의 아들은 임발서원이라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원수를 세워서 수원을 세워서 어, 말하기를 아금 진미대한 진미래하니 나는 지금부터 미래세의 재불 가계겁이라 헤아리지 못한 법이 다 할 때까지 시죄고 육도 중생이라 이러한 죄로 어, 고생하는 육도 중생을 위하여서 어, 광설방편이라 널리 방편을 풀어서 그대로 그대로 그들로 하여금 진영해탈이라 모두 해탈하게 하고 이어 시, 지신이라 나 자신으로부터 방성불도 하라. 아, 꼭 불도를 이르라고 가르쳐 주세요, 여러분. 지금 이 방편 부문 이어서 하기로 하고 효예종방송 법왕불교대학 법진입니다. 두 손 모아서 합장하고 정례를 올립니다.